이 사주에서 보면 일지 오화에서 예, 병화가 투출했습니다. 이 중요한 자리죠. 거기다가 어, 인오술 삼합국에서 병화가 나왔으니까 이 삼합은 진삼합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. 만약에 C에도 인목이 있다면 어, 인오술 삼합국을 만드는 거죠. 여기 술중에도 정화가 있고 병화 있고 오화가 있으니 아, 식상이 연원으로 이어져서 식복이 대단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전반적으로 사주가 화의 기운이, 식상의 기운이 강하다 보니까 어, 요 자수가 유일한 조절자인데요. 상당히 제살에 놓여 있기도 하고 자오충 토극수를 당한 거니까 모친의 자리가 굉장히 불안한 모습을 하고 있는데 대운에서도 이 자수가 하늘로 올라가고 있습니다. 어머님 건강에 대한 어, 특별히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. 병자월에 태어난 사람인데 예, 병신년에 데뷔를 했고요. 이십일 년 신축년에 이제 설강화라는 드라마에 출연했는데 병신합으로 오히려 극심한 답답함을 초래했죠. 이 병화가 합으로 사라진 겁니다. 이게 이제 두뇌 총명이 버리고 나의 생각인데 이 합으로 사라진 겁니다. 사주에서 보면 여기도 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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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도 양이면 양팔통 사주로 예, 남자 성격에 가깝죠. 올해 같은 경우에는 이 을사년인데 최악의 해로 보고요. 망신이죠. 이게 사화가 망신이니까 뭐 공연 같은 걸 하면서 써버릴 수는 있겠지만 어, 사주 원국에서 이 진사가 공망에 걸리고요. 아, 입태월도 또 공망에 걸립니다. 그래서 많이 주의를 해야겠습니다. 올해는 변화보다는 안정이 우선이고 이로 인해서 심리적 공황 상태가 올 수 있으니까 특별히 주의를 해야 합니다.